씨가 이제 많이 올라온다.
이제 여기, 여기, 여기 있다가도.
거기 또 좁아서 뭐. 이렇게 많은데.
음, 이거 다 올라오는 거 아니야, 파 이제?
이거 다 올라올 거야, 이제. 이거 봐라, 이 안에 이게 다 씨가 고양이.
응.
쭉진 다 나가, 쭉진.
응.
저께도 올라와.
오월이 쟤는 지멋대로네.
응. 오고 싶으면 오고, 가고 싶으면 가고.
<laughs> 이제 백신 다 맞았는데 경로당은 안 열어?
응?
안녕하다.
다 안 맞았는가?
뭐.
동네, 동네 분들.
할머니 이 차까지는 다 맞은 거잖아.
응.
응? 일, 이 차 다 맞았잖아.
응? 다 맞았어.
응.
근데 경로당 왜 안 열대?
여기 사람은 다 맞았네. 칠월달에 용혈증 하고.
신기하다.
응. 파씨가 이렇게 생겼구나.
처음 본다.
돌멩이.
돌멩이 아닌데.
아니야?
뭐지? 저것도 씨앗이야, 할매?
응?
씨앗이야? 버린 거?
저거, 저, 저, 달팽.
달팽이?
달팽이. 달팽이 말랐어. <laughs>
신기하다.
이거 많이 올라갔다.
여기도 엄청 올라오겠는데?
이거 파도 잡지 뭐, 매면.
응?
매면 또 파도 잡지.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운동 가세요. <laughs>
<laughs> 네.
파씨.
파치, 파치.
<laughs>
인, 인, 저거를
됐다, 이제 할머니 그만해도 되겠다.
됐지.
응.
어, 이제 목이 슬슬 올라온다.
응.
저녁 되니까.
응.
저녁 때가 되고.
응.
이제 얘네 엄청 올라오겠네, 이제 여기.
잔뜩 파씨만 있고.
개똥 치고, 개똥 치고.
개똥 치웠어, 방금? 저분.
갖다 쳐도 저거도 버리고, 저 통에다 어디다 시커먼 통에 이리
어,
뭐를?
하나.
어, 개, 개똥 치운 거래.
아.
<laughs>
<laughs> 뭐를, 나는 뭐를.
우리 친구, 친구 주도 자나 그런데 하도 받아달라 그래서 엄마 갖다 줘.
엄마 갖다 줘야 되겠다, 나도.
한.